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 국어 신민숙입니다. 오늘은 어, 국어 공부법에 대해서 말할 건데 지금 현재 어, 일월 이십칠일 날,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이십칠일 날 인사혁신처에서 구급 공무원의 시험 출제 방식을 변경한다 라고 하면서 지금 어, 발표를 했어요. 그 내용과 관련된 것을 저한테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시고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 내용과 인사혁신처에서 도대체 어떻게 시험을 출제한다고 했는지, 어떻게 변경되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앞으로의 공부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일단 이부터 한번 볼까요? 네, 보세요. 인사혁신처 연두, 그러니까 연, 초라고 하는 거죠. 연두 업무보고라고 하는 보고서에 보면은 보도자료였어요. 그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날 한 건데 요 내용이 있어요. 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우수인재 공직 유치 여건을 조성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 공직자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기본 소양 검증을 강화하고 이를 개별, 개, 기관별 채용해서 공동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한다. 뭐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그리고 그 아래 요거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노란색 부분이요. 이 노란색이 우리의 출제 방식을 변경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뭔가 굉장히 세세하게 이렇게 변경할 거고 이렇게 변경할 거고 이런 내용 없어요. 그런 내용 없이 뭐라고 하냐면 요 부분 안에서 앞으로 우리가 우수 인재를 좀 많이 유치하려고 그래 하면서 그 방법 하면 여기 살짝 들어간데 뭐냐면 단순 암기에 의존하는 평가는 축소하는 한편 민간의 출제 경향을 공무원 채용에 반영하여 민간과의 채용 호환성을 높인다. 이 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를 가져가야 될 건 이거잖아요. 남, 단순 암기에 의존하는 건 안 해. 그죠? 그럼 민간의 출제 경향에 따를 거야. 그럼 민간 출제 경향이라고 한다면 수능이요. 수능 같은 것들 조금 많이 우리가 한번 가지고 와볼게. 아니면 요즘에 뭐 회사마다 회사 채용하는 그런 시험 학원 혹은 뭐 한국어 능력 시험 뭐 이런 시험들을 공무원 시험에도 한번 반영해 볼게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수능 문제에서 요즘에 중요하게 된 게 뭐예요? 비문학. 그렇죠? 그리고 비문학뿐만 아니라 문학 이런 거에서 다 뭐예요? 어, 추론형 문제, 사고력 문제가 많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사고력 문제를 많이 낼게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예요. 암기식 문제 유형을 줄이고 추론형 문제 유형을 확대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랬더니 깜짝 놀래. 깜짝 놀라면서 허, 선생님 그러면 이제 앞 여태까지 했던 모든 암기는 다 안 하고 이제 어, 비문학과 문학 막 추론하는 것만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일단 잘 정리하세요. 첫 번째, 요거부터 보셔야죠. 뭐라 그랬어? 이런 우수인재 공직 유권, 공직 유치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그 일부분의 한 부분으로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근데 위에 나와 있잖아요. 이십삼 년 개청, 개편, 개편 방안을 마련한 이후에 이, 삼 년의 유예 기간을 두고 그 다음에 할게. 그러니까 올해는 아니라고. 올해부터 암기식 문제 다 없애고 추론 문제 들어간다 아니라고. 올해나 혹은 내년까지는 그렇지 않아요. 지금의 형태를 유지하지만 그래도 이쪽 방향으로 앞으로 갈 거니까 추론형 문제가 조금 더 나오겠죠. 하지만 완벽하게 다 사라진다. 이건 절대로 아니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올해부터 내가 공부했던 모든 방법을 다 무시하고 쌍그리 무시하고 이제부터 난 추론만 해야 돼. 난 피셋만 해야 돼. 그런 얘기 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아니라고요. 어휘 나오고요. 한자성어 나오고요. 한자 나오고요. 나올 확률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아유 우리 암기식 여태까지 많이 줄였지. 어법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우리 지금 비문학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다 말하잖아. 비문학 시험이야 뭐 이런 거 아니면 문학 시험이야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왔던 그 경향 그대로라는 얘기예요. 그대로인 거지 뭔가 엄청나게 새로운 게 들어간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공부한 대로 하세요. 공부한 대로 하되 단, 아, 비문학이 내용일치, 그러니까 딱 찾아서 요거, 요거 이렇게 내용일치보다 추론적으로 우리가 좀 사고하는 조금 더 어려운 추론하는 그런 문제가 조금 더 늘겠구나 이거예요. 지금의 비문학은 추론형이 한두 개밖에 없었는데 아 이게 늘어난다고 한다면은 한 두세 개 정도 되겠구나 혹은 세네 개 정도 추론형으로 조금 더 늘어나서 내가 시간 싸움이라든가 그죠? 비문학에 되게 확보하는 그 시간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비문학 문제 많이 풀어보시고 하시는 거지 모든 걸 다 던지고 그쪽으로 가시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올해부터는 아니에요. 내년부터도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부터는 조금씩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올해나 내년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다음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아, 이, 삼 년 후 얘기니까 할 건 없지만 그래도 그쪽 경향을 따른다라고 지금 말씀드렸죠. 그쪽으로 확대되는 거니까 가긴 갈 거란 말이야. 그럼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 아까랑 동일한 얘기입니다. 모든 걸 비문학으로 다 갈 수 없습니다. 모든 걸 그러면은 다 피셋으로 간다. 모든 걸 다 비문학 간다. 이럴 수는 없습니다. 절대로 그렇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 뭐요? 네, 지금처럼 어법 문제 한 두세 문제. 그 다음에 어휘. 어휘라는 것도 우리가 보통 살아가면서의 그런 단어들이기 때문에 어휘 나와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 거 한두 개.
그렇죠? 어법 한 두세 개, 어휘 한두 개. 그 다음에 한자랑 한자성어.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냥 살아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올해나 내년 문제를 좀 더 보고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지만 한자나 한자라서 살아있을 것 같아요. 한 개나 두 개. 그렇죠? 그다음에 문학도 추론형 낼 수 있어요. 그쵸? 이 시를 읽고 감상한 내용으로 갑자기 적절한 것을 이랬을 때 뭐 수미상관 이것만 아니라 하더라도 그런 건 안 내고 그런 건 좀 약간은 우리가 봐야 되는 거니까. 그렇지만 그거 말고 요 시어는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추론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도 밑바탕에는 이론 공부를 해야 되니까 문학 문제 한 네다섯 문제. 그리고 비문학이 지금 나오는 것처럼 한 일곱 개에서 아홉 개 정도가 계속적으로 갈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어? 그러니까 한 열 개라고 생각합시다. 어, 반 정도라고 생각하고 그 중에서 지금은 내용일치 문제가 한 거의 반 이상이었다는 거잖아요. 그쵸? 어, 내용일치 문제가 굉장히 많았다. 좀 쉬운 거, 딱 보자마자 줄친 거 그거 그대 찾는 거. 그렇지만 이제 추론형, 추론형 문제, 그런 문제가 한 열 개 중에서 반 정도를 차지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비문학이 중요해졌다. 이런 얘기예요. 문학과 비문학이 많이 중요해졌다. 그 다음 또 하나요. 피셋을 저한테 무슨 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피셋에 대한 얘기할게요. 피셋은 그거는 지금 칠 급 시험 문제예요. 맞죠? 근데 거기까지 너무 확장시켜 생각하지 마시고요. 피셋형 문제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비문학으로 다 풀 수 있는 정도예요. 지금부터 무슨 피셋 문제집을 구입해서 그걸 푼다. 풀어보세요. 한번 풀어보시면 경향이 다르다, 결이 다르다는 걸 좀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구 급의 시험 문제, 구 급의 비문학으로 충분히 풀 수 있을 정도의 피셋이 나오기 때문에 피셋으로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독해 문제 많이 푸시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얘가 한 이, 삼 년 후에 이제 피셋의 유형이 조금 더 많아진다고 한다면 그때는 피셋 언어 이해 부분을 조금 더 우리가 가장 쉬운 것만 가져와서 대비하는 건데 그건 이, 삼 년 후에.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공부하셨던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비문학과 문학 문제를 조금 더 많이 풀어주시고 특히 비문학 독해 부분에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올해가 지금 이 이야기가 올해가 올해부터 반영한다는 건 절대로 아니다. 내년에도 반영하지 않습니다. 반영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경향을 따를 거기 때문에 독해편에 대한 독해 연습은 많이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은 궁금증은 좀 많이 해결이 되셨나요? 여러분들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